본 채널은 로또 구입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과소비를 지양하고 현명하게 소액으로만 즐기시기를 꼭 당부드리며 채널의 예상수, 제외수는 통계 분석을 통해 추출하는 자료로서 매회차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추천 내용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또공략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로또공략 채널에서는 과거의 패턴과 흐름은 일정 부분 반복된다는 전제 아래 수년간 축적된 당첨번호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통계, 패턴, 회귀 분석을 결합하여 매주 예상 번호와 제외수를 추천해드립니다. 우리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지 않습니다. 수학적 분석과 기술적 접근을 통해 로또의 흐름을 전략적으로 해석합니다. 겉으로는 다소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모든 분석의 목적은 단 하나, 막연한 선택이 아닌 근거 있는 전략을 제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패턴을 읽고 확률을 설계하며 흐름을 해석합니다. 결국 로또는 준비된 사람에게 열려있는 확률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의 분석과 콘텐츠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겐 큰 응원이자 동기부여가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과거의 흐름 속에서 미래의 답을 찾다. 로또공략 1201회차 월요일 영상을 시작합니다. 1201회차 통계, 패턴, 기술 분석을 통해 추출된 로또 당첨 예상 번호 20개를 추천해드립니다. 단번대 1번, 3번, 6번, 8번. 10번대 12번, 13번, 15번, 18번, 19번. 20번대 21번, 24번, 25번, 27번, 29번. 30번대 31번, 32번, 35번, 36번, 39번. 40번대 43번. 예상 번호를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5년부터 24년까지 최근 10년간 12월 당첨번호의 고빈도 흐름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재정리했습니다. 이 분석을 토대로 두 가지 핵심군을 선별했습니다. 첫째, 포커스 번호는 10년 전체 흐름에서도 꾸준히 강세를 보이면서 최근 직전 5년 이내에도 상위권 출현 빈도를 유지한 번호들만을 엄선했습니다. 장기 흐름과 단기 흐름이 동시에 지지하는 신뢰도 높은 라인업입니다. 둘째, 스페셜 번호는 10년 전체 흐름은 평이하지만 최근 5년간 집중적으로 출현하면서 단기 상승세가 두드러지는 번호들만을 모았습니다. 직전 흐름이 강하게 살아있는 단기형 강세 라인입니다.
12월 번호 선택 시 이 두 가지 흐름, 장기 안정성과 단기 탄력성을 모두 반영한 포커스 번호와 스페셜 번호를 참고하신다면 더 전략적인 선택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로또는 운도 중요하지만 꾸준한 분석과 전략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분석이 내일의 행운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앞으로의 여정에 계속해서 도전해봅시다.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